바쁘고 정신없는 아침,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시작해볼까요? 매일 아침 무엇을 먹을지 고민할 때 간단하지만 건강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여러분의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주인공은 여러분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오 분 아침 요리들입니다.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일. 오트밀과 바나나 토핑. 소요 시간 오 분. 재료 오트밀 십이 컵, 우유 또는 식물성 음료 일 컵, 바나나 한 개, 꿀 일 큰술, 시나몬 약간. 만드는 방법. 오트밀 끓이기. 중간 크기의 냄비에 오트밀과 우유를 넣고 중불에서 끓입니다. 오트밀이 부드럽게 익을 때까지 약 이에서 삼 분 정도 저어가며 끓여주세요. 우유 대신 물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바나나 준비하기. 바나나는 껍질을 벗겨 반으로 자른 뒤 얇게 썰어줍니다. 마무리. 오트밀이 다 익으면 그릇에 담고 바나나 슬라이스를 올립니다. 꿀과 시나몬을 뿌려주면 풍미가 더해져요. 추천 팁. 좋아하는 견과류나 건포도를 추가하면 더 맛있습니다. 이. 스크램블 에그와 아보카도 토스트. 소요 시간 오에서 칠 분. 재료는 계란 두 개, 아보카도 한 개, 식빵 두 장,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 일 큰술. 만드는 방법. 스크램블 에그 만들기. 계란을 풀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계란을 넣어 약한 불에서 천천히 저으면서 스크램블을 만듭니다. 부드럽게 익힌 후 불을 끕니다. 아보카도 준비. 아보카도를 반으로 자르고 씨를 제거한 후 숟가락으로 과육을 떠낸 뒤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토스트 굽기. 식빵은 토스터에 굽거나 팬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두르고 구워줍니다. 완성. 구운 토스트 위에 아보카도를 올리고 그 위에 스크램블 에그를 얹으면 완성입니다. 추천 팁. 원하는 대로 토마토나 시금치를 추가하면 더 건강한 토스트가 됩니다. 삼. 그릭 요거트와 과일 믹스. 소요 시간 오 분. 재료는 그릭 요거트 일 컵, 제철 과일로 딸기나 블루베리 등 반 컵, 꿀 일 큰술, 시리얼 사분의 일 컵, 견과류 약간. 만드는 방법. 과일 준비하기. 제철 과일을 깨끗하게 씻어 잘게 썰어줍니다. 그릭 요거트 담기. 그릭 요거트를 그릇에 담고 준비한 과일을 위에 올립니다. 마무리 꿀을 뿌리고 시리얼과 견과류를 추가해줍니다. 크런치한 식감과 함께 맛있게 즐기세요. 추천 팁. 요거트 대신 스무디 베이스를 사용해도 좋아요. 과일 믹스에 블루베리나 망고를 추가하면 더 상큼해집니다. 차 토마토, 시금치와 계란 볶음. 소요 시간 칠 분. 재료는 계란 두 개, 토마토 한 개, 시금치 한 줌, 올리브오일 일 큰술, 소금, 후추. 만드는 방법. 채소 볶기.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썬 토마토와 시금치를 넣어 볶습니다. 토마토가 부드럽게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계란 풀기. 계란을 풀어서 팬에 넣고 시금치와 토마토와 잘 섞이도록 볶습니다. 마무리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다 익으면 그릇에 담아냅니다. 추천 팁. 원하는 치즈나 아보카도를 올려주면 더 맛있어요. 오. 스무디 볼. 소요 시간 오 분. 재료는 냉동 블루베리 반 컵, 냉동 딸기 반 컵, 바나나 한 개, 그릭 요거트 반 컵, 시리얼, 견과류. 만드는 방법. 스무디 믹스. 냉동 블루베리, 딸기, 바나나, 그릭 요거트를 믹서에 넣고 부드럽게 갈아줍니다. 볼에 담기. 부드럽게 갈린 스무디를 그릇에 담고 위에 시리얼과 견과류를 올립니다. 마무리 원하는 대로 다른 과일을 더 넣어도 좋아요. 상큼하고 달콤한 스무디 볼이 완성됩니다. 추천 팁. 코코넛 플레이크나 꿀을 추가하면 더 풍미가 살아나요.